이렇게 된 거예요. 이해되겠습니까? 75만 원만큼이 뭡니까? 요 시점에 알았다면 이익을 잡아야 된다 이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전기에 너무 75만 원만큼 많이 비용을 잡았으니까 이만큼의 올해 수익을 잡아야죠. 근데 이거 웃기잖아요. 전기에 잘못한 거 올해 이만큼 잡으면 서로 언밸런스 아닙니까? Mismatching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모형이 안 좋다는 거예요. 이게 두 개 연도에서 끝나지 않고 계속 있죠. 이 삼각기간까지 계속 연장해서 보정되는 차이다는 건데요. 그러면 요때가 아니고 요때 알았으면 어떻게 됩니까? 요때 연말에 알았다면, 연말에 알았다면 당연히 뭡니까? 감가상각비만 계산하면 되죠. 그죠? 감가상각비 50 늘어난 것입니다. 요때 알았으면 어떻게 됩니까? 요때 알았으면. 요때 알았으면. 요 감가상각 하기 전이라면 지금 차이가 얼마입니까? 두 개의 연도를 걸쳐왔을 때 50만 원 비용 계산해야 되는데 회사는요? 100만 원 계산했으니까 과대 계산한 게 얼마요? 50이니까 50만큼은 수익 잡자 이 말이에요. 그럼 딱 맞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53, 여기 보면 23만 50만 이렇게 잡는다. 그거에 불과합니다. 뭐 그런 정도만 여러분이 좀 일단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하고 여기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교재 안 가봅니다. 자, 회계 변경에, 그죠? 예, 우리가 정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계속성과 통일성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담보되어야 된다, 그죠? 근데 이제 회계 변경의 유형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한 점이 있다면 보겠습니다. 뭐 일단 여기가 왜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어? 여기 정책이 뭐 있고 이거는 용어고 여기 뭔가 회계 정책의 변경이 가능한 경우 있죠. 여기 바로 뭐냐면 두 가지 아까 전에 얘기했던 요거잖아요. 요거. 정당한 사유. 이거 두 개가 회계 변경의 정당한 사유 이렇게 돼 있죠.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던. 아까 전에 얘기했던 똑같습니다. 이거 보고. 여기 바로 회계 변경의, 정책의 변경의 사례. 사례 어떤 건지 뭐 선입선출법을 바꾼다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회계 처리는요. 소급법에 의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요 마지막이 뭐예요, 여기? 회계 처리가. 방금 얘기했던 소급법 있죠. 소급법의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그런 내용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추정의 변경은 뭐 추정행치한다, 들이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추정의 사료에 보면 대손의 추정, 진부화 여부의 판단, 그죠? 재고자산의 진부화 여부라는 말 있잖아요. 그죠? 이거 조금 대손의 추정도 중요하지만 요거 출제가 진부화 여부에 따른 판단과 평가 요거. 감가상각의 뭡니까? 감가상각의 변경, 방법의 변경. 그 다음에 여기서 보세요. 회계 처리할 때 회계 추정의 변경은 전진적으로 처리한다. 전진적으로 처리하는 걸 얘기를 어떻게 하는지 얘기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모형이 없어요. 전진적으로 처리하고 그 효과를 당기와 뭡니까? 당기 후. 그러니까 당기도 포함한다는 거 요거 또 해놓으세요. 효과를 뭡니까? 당기 이후에만 반영하는 게 아니고 뭡니까? 출제 많이 됩니다. 당기와 뭡니까? 당기도 변경을 하면, 추정의 변경을 하면 당기도 포함이 되는 거야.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옵니다. 회계 추정의 변경은 그 효과를 당기 이후의 기간에 반영한다면요. 틀린 질문 됩니다. 당기와 당기 이후의 기간에 반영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여기서 보면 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두 개가 불가능하다면 그래서 추정의 변경을 본다. 뭐 그런 얘기가 여기 있습니다. 자, 회계 오류에 대한 얘기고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당기 순이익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거, 알고 보니까 기계장치로 했다면 기계장치 빼고 차량 운반구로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 계정의 분류의 오류에 불과하다 이거고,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중대하지 않는 거예요. 요거 한번 볼게요. 간단한, 오히려 여기 더 간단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사례 볼게요. 자, A사는 1차년도 초에 3년의 내용연수를 가지는 유형자산 900, 잔존가치 0. 그러니까 1년에 30원, 300원씩 비용화되는 있죠. 이 자산을, 유형자산을 전액 수선비로 처리하였다 이랬죠. 이 비용 처리 이렇게 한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서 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올바른 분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 바로 있죠? 이게 회사의 분개, 여기 바른 있죠? 올바른 분개 이렇게 되죠. 세무조정과 똑같은 거예요. 근데 제가 세무조정할 때 회사의 회계 처리, 그죠? 세법의 조정, 세법 분개, 조정 분개, 조정이죠. 분개 이렇게 나타나죠. 그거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했어야 된다. 그죠? 이렇게 했어야 된다. 그러면 수정 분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정 분개 이렇게 했으면, 아, 왜 이렇게 복잡해? 유형자산 일단 잡아야 되잖아요. 90 잡고. 감가상각 누계가 얼마입니까? 30 잡고. 여기에서 차이 나는 금액이 얼마입니까? 얘는 비용이 얼마죠? 2차연도에 감가상각비는 비용이 뭡니까? IS가 300이 돼야 되는데 얘는 IS를 얼마 잡은 거예요? 차이가 얼마 납니까? 600만큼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600만큼을 얘가 비용을 너무 과대 계산하니까 그 다음 연도 알았다면 뭡니까? 아니, 당해 연도에 알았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고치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다음 연도 알았으면 어떻게 됩니까? 정규로 수정이익이 뭡니까?
600 잡는다 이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보면 돼요. 그냥 600 해당이 되는 600이다. 그 차이 나는 금액 있죠. 지금 회사가 지금 현재 요 1년이 지난 후에 입장에 봤을 때는 작년도에 비용을 뭡니까? 600만큼 많이 계상했으니까 그걸 아는 시점에서 뭡니까? 비용 처리니까 여기 이익을 그냥 600을 잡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정도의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중대하다면 어떻게 됩니까? 중대한 오류라면. 중대한 오류라고 하면 똑같은 모형입니다. 여기에 뭐만 옵니까? 그죠? 요 차이, 그죠? 그 다음 연도 알았다면 요 부분이 정규오류 수정 손실이 아니고 뭡니까? 영업의 비용이 아니고 뭐야? 네, 우리가 자본 계정에 있죠. 거기에 이익, 정규오류 수정 손실이 이익이 있습니다. 자본 계정으로 봐야 된다는 점. 자, 그 정도의 개념만 여러분들이 지금 익히셨다면 나중에 뭡니까? 시험 문제 출제를 이제 적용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이제 이 개념을 베이스를 깔고 이제 시험을 적용하는 거는 이제 제하고 나중에 뭡니까? 뒤에 기출문제, 이론 기출문제 한 50문제, 뭐 100문제 있잖아요. 그죠? 그거 나중에 쭉 이론 문제 풀면서 이런 개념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 있어야지 풀 수 있는 하나의 베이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까지 해봤습니다. 자, 쉬었다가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주제, 뭐 외환환산이랄지, 보고기간 후 사건이랄지, 뭐 그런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쉬었다 하겠습니다.